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오늘은 마이홈 공공임대주택 공고문 알아보는 시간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마이홈에 올라온 공공임대주택은 어떤 곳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이십구일에는 두 개의 공고문이 올라왔습니다. 하나는 전라북도 군산, 익산, 전주 매입임대 주택이고요. 고령자 매입임대 주택 모집이었습니다. 매입임대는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충남 천안 부성 행복주택 공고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입주 자격 완화, 공급계층 조정에서 추가 모집하는 공고였고요. 이 공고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천안 부성 에이 원 블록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입주 자격 완화, 공급계층 조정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 칠백육십이 번지 행복주택 총 칠백삼십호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천안 행복주택 집 있어도 소득재산 많아도 이 영상으로 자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소득요건 보지 않고요. 자산요건도 보지 않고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 그리고 무주택요건, 소형 저가주택은 허용합니다. 또한 해당 천안과 주변 연접지역에만 없으면 주택이 있더라도 상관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육 비의 고령자 어르신들 뽑고요. 입주자 열 가구와 예비자 삼십 가구를 경쟁해서 뽑습니다. 청년들과 경쟁해서 뽑고요. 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수요일까지 인터넷 모바일 접수, 구월 십삼일 현장 접수 진행되고요. 당첨자는 십일월 이십이일 발표합니다. 팔월 삼십일 공고는 세 개가 있었습니다. 전라북도 완주 삼봉 행복주택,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청년사회적주택 예비입주자 매입임대고요. 또한 충북 음성 세룡 국민임대 모집입니다. 음성에 있는 국민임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월 임대료도 할인을 하고요. 일 년 동안 받지 않습니다. 자격 완화, 선착순 동호 지정, 단독 세대주 경우도 사십 제곱미터 이하만 신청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는 그 이상 면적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위치는 충북 음성군 음성읍 중앙로 백구십칠 번지고요. 총 칠십칠 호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중 이십 가구를 모집합니다. 보증금은 삼백칠십일만 원에서 가장 넓은 평형은 육백십구만 원이고요. 임대료는 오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사이입니다. 그런데 일 년간 원임대료 백 퍼센트 할인, 즉 일 년 동안 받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신청 자격은 성년, 무주택 세대 구성원, 단독 세대주 상관없이 신청하실 수 있고요.
소득 자산 적용 배제합니다. 원래 기준은 일 인 가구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사백만 원 이하인데 소득 보지 않고요. 자산도 보지 않고 자동차도 보지 않습니다. 일정을 보시면 구월 십일일 음성 세룡 일 동 이백사 호에서 진행되고요. 구월 십이일 이후부터 모집이 끝날 때까지는 음성 세룡 관리사무소에서 현장 접수해서 바로 계약 체결합니다. 해당 아파트이고요. 음성군청 인근에 있는 세룡 아파트입니다. 음성은 남쪽에 괴산군, 서쪽에 진천, 동쪽에 충주가 있고요. 북쪽에 안성과 이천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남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문의하실 분들을 위해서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일에는 경기 북부 집주인 임대주택 매입임대로 모집이 있고요. 또한 부산광역시 부산 정관 팔 단지 행복주택 입주 자격 완화 선계약 후 검증으로 모집이 있습니다. 이 공고문을 보겠습니다. 부산 정관 행복주택 에이 사 블록이고요. 입주 자격 완화 선계약 후 검증, 공고일은 팔월 삼십일일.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정관 일로 오십일 번지 부산 정관 행복주택입니다. 이번 모집에 한해서 무주택 요건은 그대로 적용하고요. 소득 요건 배제하고요. 총자산 요건도 배제하는데 자동차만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이셔야 하고요. 대학생의 경우에는 자동차가 없어야 한다고 합니다. 십육 제곱미터형으로 고령자 어르신들과 다른 계층 다 뽑고요. 오십일 가구 뽑습니다. 이십육 제곱미터도 고령자 어르신들 뽑고요. 다른 전체 계층과 함께 육십이 가구, 삼십육 제곱미터도 마찬가지로 고령자 포함해서 전 계층을 칠십칠 가구 뽑습니다. 최초 입주는 이천십구 년 이월이었고요. 모집 절차를 보시면 일 차 모집과 이 차 모집이 좀 다릅니다. 일 차 모집은 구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주택 열람을 하고요. 인터넷으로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받고요. 구월 십팔일에 동호지정 순번을 통지하고요. 동호지정은 삼십육 제곱미터는 구월 이십일, 이십육 제곱미터는 구월 이십일일, 십육 제곱미터는 구월 이십이일에 그때 동호 지정하고 서류 제출하고 계약금 입금합니다. 이곳은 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먼저 인터넷 청약 접수를 받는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구월 십팔일에 순번을 공지한다는 것이고요.
동호 지정 및 서류 제출은 이 날짜에, 정해진 날짜에 가서 하셔야 됩니다. 이 차 모집은 틀립니다. 인터넷 모바일 접수가 없고요. 일단 주택 열람 먼저 하고 그 다음 현장 방문해서 접수 한꺼번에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모집될 때까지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샘플하우스는 시월 사일부터 마감 때까지, 동호 지정 및 서류 제출, 뭐 계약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시월 사일 이후에 현장 접수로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구월 일일에는 네 개의 공고가 있었습니다. 구미시 매입임대와 구미 김천 매입임대, 대구광역시 영구임대, 그리고 태백 장성 국민임대입니다. 이곳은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추가 모집이죠. 강원도 태백시 장성 일길 십삼 국민임대 백팔십구 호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그중 팔십 가구를 모집합니다. 이십구 제곱미터형으로 오십 가구, 사십육 제곱미터로 삼십 가구 뽑습니다. 이십구 제곱미터는 주거 약자용으로만 오십 가구 뽑습니다. 일정을 보시면 인터넷 모바일로 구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사 일 동안 접수를 하고요. 고령자를 위한 현장 접수는 구월 십이일과 십삼일 이 일간 진행됩니다. 당첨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에 발표합니다. 국민임대 기준은 소득은 월평균 소득 일 인 가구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사백만 원 이하이고요. 총자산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이곳의 경우에는 강원도 효도아파트 입주자 지원 조례에 의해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주거약자용으로 효도주택을 공급하는데요. 임대보증금의 일부, 즉 세대당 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구월 사일에는 두 개의 공고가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나라키움 영등포 복합청사 행복주택, 이곳은 엘에이치가 아니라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공급을 하고요. 울산광역시 영구임대 모집이 있었습니다. 울산 지역에 사시는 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고요. 행복주택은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고를 보겠습니다. 나라키움 영등포 복합청사 행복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이고요. 구월 사일 공고입니다. 위치는 영등포구 버드나루로 백십이 당산동이고요. 이곳은 이미 일 차, 이 차 모집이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공고, 삼월 십오일 공고가 있었는데 미달이 나서 다시 구월 사일에 모집하는 것입니다. 이십 제곱미터 고령자, 이십일 제곱미터 고령자, 이십구 제곱미터 고령자 어르신들을 뽑게 되고요. 고령자 어르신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아서 이번에는 주거급여 수급자들도 함께 뽑습니다. 이십 제곱미터 공구보수 두 가구와 함께 예비자 열 가구 뽑고요. 이십일 제곱미터도 고령자 두 가구, 주거급여 두 가구, 네 가구 뽑고 예비자 스물다섯 가구를 뽑아 놓습니다.
이십구 제곱미터도 고령자 어르신들 세 가구, 주거급여 두 가구를 당첨자로 뽑고요. 스물다섯 가구를 예비자로 함께 뽑습니다. 고령자 어르신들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일 인 가구 사백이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오백오십만 원 이하의 월평균 소득을 가지신 분들은 신청하실 수 있고요. 재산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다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분들 중에서 추첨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이곳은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뽑기 때문에 인터넷 모바일 접수를 하지 않고 우편 접수와 현장 접수만 진행됩니다. 우편 접수는 구월 십구일 화요일부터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까지, 현장 접수는 구월 십구일 화요일부터 구월 이십일 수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당첨자는 십이월 십이일 발표합니다. 오늘 내용을 토대로 해당 공고문을 꼭 보셔야 합니다. 예, 짧은 영상으로 제출 서류나 신청 자격, 접수, 계약 방법 등을 전체를 다 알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공고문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